오늘은 도라에몽들이 헬리콥터에 올 것입니다. 헬리콥터를 타고 도라에몽들이 왔습니다. 네, 도라에몽들이 내리겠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괜찮아? 왜? 안녕. 난 도라에몽이라고 해. 와. 야, 그 위에 올라가면 위험해. 위험하다고? 알았어. 헬리콥터 이제 가도 돼요. 비비, 비비, 헬리콥터 사고 났습니다. 친구랑. 헬리콥터 아저씨 괜찮나? 저기요, 아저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헬리콥터가 그냥 떨어진 것뿐이에요. 오늘은 프랑스에 왔습니다. 아, 저번 수영장은 프랑스 수영장이었어요. 저번 수영장 이야기를 계속할게요. 와, 야, 재밌다, 이거. 계속 타자. Oh my god, 이거 물에서 하면 더 재밌겠는데. 나 다이빙도 해볼래. 난 이제 항공모함 타고 다른 데로 가야겠어. 여림아, 너 항공모함 모르는 건 아니겠지? 항공모함은 배에 활주로가 있어서 배 활주로에서 날아가는 거야. 너 활주로가 뭔지 모르는 건 아니겠지? 어쨌든 저기 탱크도 있어. 여기 이 검은색 바퀴 있잖아. 이게 말이야, 작은 거 몇 개 끼워서 만든 거야. 그것보다 빨리 항공모함 타서 다른 데로 가자. 오! 야, 친구들아, 빨리. 어! 아저씨 괜찮나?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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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저씨가 또 사고를 일으켰네.
여림아, 그리고 내가 집을 새로 꾸몄어. 어? 깜짝이야. 하하하하. 안녕, 여림아. 난 너한테 2018학년도에 선물을 준 산타 할아버지다. 너희들한테 선물을 준 사람이 바로 나란 말이지. 하하하하하하하. 산타 할아버지가 내려가네요. 한번 내려가는 걸 봅시다. 한번 다 내려왔나 봐요. 네, 그럼 이제 우리는 저 뒤에 절이 뭔지 궁금하죠? 저 절은 스승님들이 절할 때 가는 절이에요. 네, 절할 때 가는 절이라니 절이라는 말만 계속되네요. 네. 네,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도둑이야! 어디 도둑이야? 경찰 갑니다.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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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오늘은 사건이 많이 일어나네요. 네, 제가 누군지 모르는 건 아니겠죠? 제작자 박세준입니다. 박세준. 눈이 오네요. 맞다, 오늘 눈이 왔죠, 참. 오늘 눈이 왔습니다. 이 마을에도 눈이 오네요. 네, 이제 도라에몽들은 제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3화를 기대해주세요.